서울 가산동 골프레스 설치 영상입니다.
Got enough of every melody, they all sound the same.
당구대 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은 거품 없고 품질 높은 제품을 기다리시면 됩니다.
For my
2021년 1월 15일은 동시에 두 군데 설치입니다. 어제 업로드한 곤지암 한 대와 지금 업로드한 금천구 가산동 사무실 한 대이고요. 제품명은 허리우드 골드플러스S 아스트로 고무 쿠션과 열선 풀옵션입니다. 제품의 컨디션은 새거라 보시면 됩니다. 소비자분이 전화 오셔서 당구대 완전 깨끗하다고 마음에 드신다고 하셨습니다. 제품의 만족도까지 높게 평가해 주시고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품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구독자분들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문의 주실 때 철거하실 당구대 사진과 지역을 말씀하시면 거품 없는 최저 작업비로 견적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품의 품질과 가격 자신합니다.
my darkest memories,
테이블 관리에 가장 중요한 거는 당구대 코팅입니다. 많은 유튜브 방송에서 얻지 못하는 깊은 코팅의 정의를 전수해 드리겠습니다.
rescue out of
당연히 프로가 되실 겁니다.
you can get away with it.
지금까지 제품 설명 등 시설 판매 브리핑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Imperfections. Yeah. What's on the other side of inhibition? Ooh, how do you do? 'Cause I'm feeling so cool.